14.1b 패치 명단 및 계획. 14.1 패치에서 챔피언의 balancing은 흐웨이의 방어력 buff 말곤 없었습니다. 라이엇이 새롭게 시즌이 시작됨에 따라 핫픽스 패치 적용을 예고했는데 일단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4.1b 핫픽스 패치의 목표는 snowball 관련 패치라고 합니다. 현 상황은 snowballing이 지난 시즌보다 증가한 상태이며 게임이 이 snowball의 max에 도달하면 바로 끝나버린다고 하는데 아직 그렇게 크게 손볼 단계는 아니며 nerf에 조금 더 신경을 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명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8시간 후 buff될 챔피언은 코르키, 이즈리얼, 럭스, 나피리, 자크, 제드. 추가적으로 제드는 정상적인 전력으로 되돌리기 위해 패치를 할 것이고 이는 굶주린 히드라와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 나피리 역시 현재 플레이어가 잘못 구축되고 있다며 손볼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 광휘의 미덕이 사라진 게 자크에게 큰 영향을 주며 이 때문에 자크를 buff할 것이라고 하죠. 18시간 후 nerf될 챔피언은 아펠리오스, 피즈, 그웬, 케일, 르블랑, 신지드, 타릭, 티모입니다. 여기에 별다른 코멘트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 18시간 후 buff될 아이템, nerf될 아이템은 먼저 buff, 정수 약탈자, 강철 심장, 오만, 불경한 히드라, 굶주린 히드라, 발걸음 분쇄기 티아멧입니다. 다음 nerf, 징수의 총, 마법공학 로켓 벨트, 폭풍 쇄도, 거대한 히드라, 개척자입니다. 자세한 패치 내역은 18시간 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AD 관련하여 rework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금 언급드린 14.1b 패치 hotfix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 일단 수치만 공개되었는데 먼저 기본 공격 속도가 감소할 예정이며 성장 공격 속도 역시 감소할 예정입니다. 다음 passive 사기 주사위는 이제 치명타를 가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다음 Q스킬 와일드카드에서 추가 AD 개수가 50% 추가될 예정입니다. 다음 W스킬 카드 뽑기에서 치명타 관련해서 패치가 될 예정입니다. 블루, 레드, 골드 카드의 치명타 배율이 적용이 되죠. 다음 카드를 선택할 시 자동 공격 타이머가 초기화될 패치에 적용 예정. 다음 지금 효과들이 구조물에게도 영향을 주며 억제기와 nexus에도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다음은 E 스킬 속임수 deck의 변경입니다. 먼저 레벨업당 공격속도 증가 수치의 변경, 추가 AD 개수 75% 추가, 그리고 이제부터는 타워에 50% 효과로 영향을 주며 마지막으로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게임 시작부터 이 효과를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 이는 아마 스킬을 찍을 때 바로 stack이 쌓이는 걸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